정말 더러워요. 곰팡이 보이세요? 이게 세척이 잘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무늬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틈 사이도 있고. 자, 삼다수 물병을 자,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가 들어가 있고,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렇게 납작해지겠죠? 물속에 들어가면 둥둥 뜨잖아요. 그래서 대야에다가 뭐 이렇게 담궈놓기도 힘들고 뭐 눌러놔도 계속 뜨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구부려줍니다. 페트병에 넣어줄게요. 자, 페트병에 넣어주면 이렇게 돼요. 넣어졌죠? 그 페트병이 세워지지가 않아요. 세워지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문 같은 데다가 이렇게 딱 기대가지고, 자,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두면 됩니다. 여기다 이제 물을 뿌려주고 안에다 락스를 넣어줄 거예요. 왜 이게 둥둥 뜨지 않냐면 삼다수에 보면 이 주름이 있어요. 주름이 있어가지고 얘를 잡아주는 것도 있거든요. 이 안에 실내화를 보시면 이 실내화 때문에, 실내화 두께 때문에 음, 약간 찌그러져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문에다가 세워놨습니다. 한쪽밖에 안 담가놨는데 요거가 보시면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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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제 뒷방까지 세척이 가능해요. 이렇게 너무 쉽겠죠. 왜냐면은 칫솔이나 이런 거 해놓으려고 그러면은 안쪽까지 다 들어가지가 않잖아요. 그리고 얘가 이브이에이 소재라서 물에 둥둥 떠요. 근데 이렇게 고정해 놓으면은 물에 둥둥 뜨지 않습니다. 다만 정말 깨끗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한쪽 담가 놓고 뒤집어서 락스만 몇 방울 넣어주시면 돼요. 물 받으시고요. 예. 실내화 깨끗하게 세척해보세요.